킬러는 한국인이 아니고요. 몽구네요. 몽구. 초독으로가 과연 누가 될까요? 짜잔이 형이 한 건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. <laughs> 저는 그런 주의예요. 발전기 일단 바로 잡고 시작하자라는 주의. 음, 여기가 그리고 뭉치는 라인이 자주 뜨거든요. 아마날리면. 아, 척구로 하기 싫어, 씨부레. 잘했으면 좋겠다. 그러면 내가 여기서, 아, 벌써부터 마음에 안 드는데? 벌써부터 마음에 안 드는데? 아, 요거. 그치, 먹혀야지. 타이머 먹혀야지. 저거 했는데. 아, 오지 마! 오지 말라고. 딴 데 가라고! 딴 데 가라고! 나 포치 뿌리기 싫다고, 지금. 아, 잠깐 미쳤어, 씨부레. 이거 왜 나를 따라와. 아이, 너. 어우, 랭클린. 어허. 연기 좋았다. 연기 좋고. 음. 어, 이거 누구야? 늦었어. 어허. 연기 좋았다. 음. 저거 누구냐, 방금. <laughs> 눔누미님이네. 타이밍이 아예 안 맞아. 음. 차라리 넣고 싶으면 백글을 끼고 그냥 빨리 까던가. 일단 출발은 너무 좋습니다. 서렌을 받아준 건지 아닌지 확실히 얘기하세요. 받아준 거면은 어쩔 수 없어. 이래도 우리가 유리해.
오는지 보고 도는데 형님 여기가 디귿자가 길어요. 라인이. <laughs> 형님만 미안한데. 어? 보통은 저렇게 그냥 와. 그래서 그냥 간 거예요. 음. 이 형님 어떻게든 좀, 어이구, 왔다시가 실수하고 여기서 안 돼, 때려야 돼. 때려. 하면 와야지. 때리고 독공 때려. 와서 때려. 스매쉬. 이 아이템을 내가 쓰자. 이거 그냥 좀 머리 아픈데 나 못 봤다 왔네. 어허. 공속 아니야. 공속 없어. 내리자. 내리고 가자. 공속은 없고. <laughs> 그러니까 한 방 떴으면 죽었네도 결국에 타타카이가 거의 계산하고 <laughs> 죽을 것까지 자연스럽게 죽을 거 연기할 것까지 했다 뭐 이런 건가? 본인이 씨불에 내기했었을 때 내가 가능일 때 저거 극자법으로 죽은 거 생각 안 하고? 어? 이 씨불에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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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서 왔어. 아! <laughs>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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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뭘 환불이야. 아, 손가락 왜 이렇게 아프냐. 아, 갑자기 뒤에서 왔어. 연기, 연기 좋았다. 연기 진짜 없어요. 아, 이거 맞나 맞나 했었는데. 잘하네, 몽구 하면 되잖아. 아까 처음에 왜 이렇게 어리버리 깠어. 저 이제 안 죽어요. 다른 분들 걱정만 하세요. 저는 안 죽습니다. 네, 극자법을 잠깐 버리자. 자꾸 쓰다가 뭔가 탈진이 빠지네. 대하인데 극자법을 쓴다는. 아까 저기서 썼잖아. <laughs> 저기서. 야! 나 저기 짝집에서 쓰고 갔잖아. 맞았는데 씨발 탈진이 안 빠진 걸 어떡해.
나 맞아주고. 여기 아까 판자를 안 썼던 거. 공속인 것 같은데? 그, 그지? 아, 저는 안 죽는다고요. 다른 분들 걱정하세요. 내가 얘기했잖아. 아, 공속 맞는 것 같아. 근데 반피 상태에서 살릴, 아이고, 아이템 가지고 떨어졌다. 전 힐하고 최대한 이것도 없는 거잖아. 근데 좀 안전하게 해야 돼. 얘 건 돌렸네. 님 구성을 짝집 가보세요. 짝집에 있어요. 뭐 그렇게 껴도 되는데 본인 스타일이 아닌가 보지. 이제 저만 막걸리거든요. 저는 안 죽어요. 일단 쫄깃한 상황인데 음, 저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아이템 그냥 두자 여기다. 혹시 모르니까. 이거 먹으려는 거야 설마? 지금 그 먹어봤자 의미가 없어요. 또 한 대 맞으면 또 나가리라. 아예 안 죽는다고요. 뭘 억하시려고는 뭐 죽으면 죽은 거지 막말로. <laughs> 어? 형님아 죽으면 제가 책임질게요. 약간 뭐 이런 뭐 무슨 뭐 어? 그런 것까지 들으시려는 거예요? 아니야, 공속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아예 그러니까 안 죽어요. 죽을 확률 매우 적어요 저는. 뻔한 거를. 지금도 탈진 빠져있다 지금. 안 오잖아. 아까 처음에도 저렇게 따라오면 안 돼. 킬러도 <laughs> 놀란 거죠, 는 씨부레. 아니야, 공속이 아닌 것 같기도 아까 분명히 짝집에서 봤을 때 아니었단 말이죠. 근데 여기 방금 와타시님 때릴 때도 다른 분들 때려갖고 공속이 많이 쌓여있다 와타시님 때려봤자 뭐 공속 후반 스택인데도 빠르지가 않았어. 빨리 발전기 잡아야 돼. 지금 집중해. 어. 아이고야, 도공님 잘한다. 주사기 나왔다. 그지? 그럼 여기 동선 짜다가 이거를 먹고 가면 되겠다. 이 정도로 보고 더 먹을 거를 생각을 해놓으면 될 것 같아. 뒤로 가, 뒤쪽까지는 잘 안 오더라고. 아니야, 또 걸렸다. <laughs> 아니, 눈눈이 막걸 아니네. 아까 저 살려줘가지고.
어, 빨리 못 붙어도 발전기에 있어서 좀 더 신경 쓰면 돼요. 일로 텔포 타겠다 그러면. 이거 거네 그냥. 대화 때문에 생각을 해둬야 돼. 여기 근처야. 이런 거는 저거 안 쓰고. 여기가 좀 가깝나? 뭐야, 어? 야, 이거 페이크 뭐야, 야, 야. 얘 야무지네, 여러분들. 야무지다고. 손이 야무져. 알고 보니까 좀 할 줄 아는 놈이구만. 야무지잖아, 손끝이. 노린 건지 뭔지, 씨. 근데 이게 자꾸 쏘는 게 엉망인데? 아, 헷갈렸어. 같은 페이크인가, 이거. 안 데려온다. 다시 확인하고. 아까 이 페이크였구나. 주사기를 쓸 수도 있어요. 안 죽어. 야, 나 따라오지 마. 따라오지 말라고. 따라오지 말라고. 니 조 터진다고. 따라오지 마시라고요. 뒤로 간다. 따라오지 말라고. 따라오지 말라고. 그렇지. 가, 진작에 가야지. 개 같은 거 이거 뭐 다 개 털리고 가면 뭐 하냐고. 아. 아, 와타시님이 한 건 해준다. 안 돼, 안 돼. 원감, 원감 있어야 돼. 저 견제가 안 됐어. 제발 원감 있어야 돼. 아니, 바본가. 아. 아, 씨부레. 아, 진짜 바본 게 딴 데 가서 잡으면 충분히 많이 먹잖아. 왜 쓸데없이 불편한 구간에 잡기 어려운 걸 또 따라오냐고. 아니야, 이거 쓰고. 아, 필살기 준비. 야바이. 문 따고 있다. 리멤버미는 아니고.
짜발이 아니잖아. 가, 가, 가. 내가 해줄게. 와타시님 따라간다. 한 방에 있잖아. 아, 독공님 누웠어. 뭐야, 왜 이래? 잠깐만. 이거 뭐야? <laughs> 아니, 이거 뭐야, 이 씨부레. 어, 어이, 어이. 어, 이거 뭐야, 이거. 아, 한 방 여기네. 어우, 씨부레, 뭐야, 이거 재수없게. 어이구, 이런 거 다 또 씨부레 다 했는데. 이렇게 또, 어, 뭐야, 이거, 어! 아, 그지? 아니야, 아니야. 내긴 이겼네? 워든도 있네, 씨부레. 블러드 크로스. <laughs> 워든 있어, 워든 있어. 뭐 극적인 워든은 아니고요. 보니까는 어떻게 된 거야? 아까 문을 안 따고 나서 마지막에 와타시님이 죽고, 죽기 전에 문 따고 앞에서 죽은 건데, 그 걸면서 워든이 터진 거고. 자, 나는 나간다. 좋았어. 아주 좋구만.